우리의 대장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하나님이 이곳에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천군을 파송하사 이 지역을 잡고 있고 이 병원을 잡고 있는 모든 불신앙과 저주와 사단 귀신 세력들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받고 떠나가게 하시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말씀이 그런가 하여 믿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밭이 아버지 옥토가 되게 하시고 오늘 이것 때문에 세우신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영권을 아버지 하나님 천만 배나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들의 꼭 필요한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 들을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영이 힘을 얻고 마음과 생각과 정신이 힘을 얻고 육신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힘있게 살아가며 예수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죠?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부모가 아이를 낳을 때에 부모가 준비하죠. 뭘 준비하죠? 그 아이를 위해서, 갓난아이를 태어나기 위해서 그 아이를 위해서 옷도 준비하고, 그죠? 그리고 기저귀도 준비하고, 또 우유도 준비하고, 다 준비합니다. 결혼식 할 때는 그 부모님들이 그 자녀들 결혼식을 위해서 준비해주고, 또 집도 마련하고 혼수도 마련하고, 그래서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꼭 준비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아직 우리 어르신들은 여기 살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차 가야 할 어디? 하늘나라, 천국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 천국 가는 것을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우리 실력으로 준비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내 힘으로 이 세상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어려서부터 또 성장하고 또 그리고 연세 많이 드셔서 이제 앞으로 천국 갈 때까지 저와 여러분을 꽉 붙잡고 지켜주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하나님이고 그분이 예수님이고 그분이 성령님이신데, 우리가 이 천국 가는 길은, 하늘나라 가는 길은 절대로 우리 노력으로 우리가 힘써서 애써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 평안한 곳으로, 제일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을 오늘 우리 어르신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이 세상에 그 죽음, <clears throat> 누구나 다 죽기를 싫어해요. 그렇죠? 왜? 두려워하고 겁내고, 그리고 죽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궁금해하고, 그리고 아, 이거 난 죽음을 생각하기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 죽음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죠? 맨 처음 죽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에덴 동산에서 시작됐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처음 만들어 놓은 사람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어라, 먹지 말라. 절대 먹지 말아라. 먹으면 어떻게 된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어기고 마귀에게 속아서, 보이지 않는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그 선악과 나무를 따먹은 약속을 어긴 그 사건을 때문에 그 원죄라고 그래요. 원죄. 그 원죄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 뭐가 찾아왔어요? 죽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그 원죄 때문에 온 죽음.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도, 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마귀는 이 죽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공포와 두려움과 외로움과 그리고 어려움 속에 계속 몰고 갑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 우리의 삶의 도적이 누구예요? 마귀, 사단. 이 사단이 우리에게 갖다 준 이 죽음의 이 무시무시한 고통, 우리 인간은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저 가빠이 가서 아무리 3000배를 해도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나요? 해결이 안 돼요. 아무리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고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내가 선행을 하고 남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봉사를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이 죽음의 문제는 절대 해결이 안 돼요. 왜? 누가 갖다 줬기 때문에? 마귀, 사단. 자, 그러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그 죽음의 세력에서 우리를 건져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길래 우리가 그 죽음에서부터 해방을 얻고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느냐? 그걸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요? 왜? 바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어야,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어야 그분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분은 죽으려고 오셨어요? 죽으려고 오셨어요. 어디서? 어디서 죽으려고요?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죽음을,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끝냈다. 모든 문제를 다 끝냈다. 가장 큰 문제, 그 죄의 문제, 마귀의 손에 붙잡혀서 우리가 영원히 고통받고 그리고 인생 살면서 내 운명이 왜 이래, 내 팔자가 왜 이래 하고 살아가는 그 운명 팔자에서 우리를 건져주기 위해서 그분이 오셔 십자가에 죽으시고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내가 다 끝냈다. 그분이 왜 오셨다고요? 사람의 몸을 입고 왜 오셨다고요? 뭐 하려고? 죽으려고, 죽으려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돼요. 절대로 사람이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죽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모든 문제를 다 끝냈다고 말씀하시고 이분이 죽기만 해서는 안 돼요. 이분이 당신이 하나님이고 당신이 마귀, 우리에게 죽음을 갖다 주는 마귀를 꺾고 마귀를 이겼다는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분이 3일 만에 하신 일 뭐죠? 무덤에 넣어놨더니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 부활하시니 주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를 해결하시고 마귀를 꺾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이분이 부활하셔서 이분이 하늘로 가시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뭘? 내가 가므로 너희에게 누구를 보내주겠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저 천국 갈 때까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라는 약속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저 여러분은 이 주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 속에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고 함께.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 남편도 내 부인도 내 자식도 우리 아버지 엄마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내 손자 손녀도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나요? 전혀 없어요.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사라집니다. 사라져. 다 없어져 버려요. 딱 하나, 하나님 말씀하신 이 약속의 말씀만은 영원합니다. 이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속에, 이 말씀의 약속 속에 들어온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래요. 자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저 천국 갈 때까지 지켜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과 고통과 죽음의 공포에 질려서 살지만, 죽기를 무서워하면서 살지만, 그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의 공포에서 잡혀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완전히 거기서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오신 분, 그분 이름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고 지금 성령으로 함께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을 붙잡은 사람을 하나님이 이 땅에 살면서도 잠깐 사는 인생입니다. 70, 80, 조금 더 살면 100살, 뭐 기껏 해봤자 120살밖에 못 살아요. 우리 어머니는 104살에 돌아요. 104살. 그런데 그 104살까지 사신 것 금방 지나가 버려요. 금방 지나가. 그런데 그때 사시는 동안까지 이분이 70세 될 때까지 예수를 안 믿다가 그 70세 넘어가면서부터 예수를 믿고 영원한 죽음을 극복하는 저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똑같아, 똑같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 가장 큰 행복, 영원히 변치 않는 것 하나님이 주시려고 죽음의 세력을 이긴 자, 곧 사단에게 붙잡혀가지고 사단은 우리를 공포 가운데 몰아넣습니다. 뭘? 넌 죽을 거야. 넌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네 인생 그걸로 끝이야. 라고 속여요. 천만에 죽음 이후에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영원한 축복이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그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생명이요 부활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죽는 게 아니에요. 어디 가는 거라고요? 잠깐 이사, 이사. 이 땅에 고달픈 세상에 살다가 저 좋은 곳으로 이사 가는 것을 보고 죽음이라 그러는데 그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죽음이지, 하나님 보실 때에는 야 어서 와라, 어서 와, 웰컴. 하나님 반가워히 맞아주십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이미 보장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귀한 비밀을 나 혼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걸 누구에게? 찾아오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빨리 알려줘야 돼. 야, 아들아, 딸아, 우리 손자, 손녀야, 내가 지금 여기 있지만 나는 저 하늘 날아갈 수 있는 완전한 자격을 갖고 있다. 난 그 신분을 회복했다. 그 신분 회복하는 유일한 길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을 너도 알고 너도 믿어라 라고 말해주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말합니다. 자녀들과 같이 똑같이 혈과 육에 속하심은 누가? 하나님이 그리스도 되심은 왜? 뭐 때문에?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기 위해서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죽음을 이겼다는 증거를 보이시기 위해서 그분이 하신 일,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지금 어디 계셔요? 내 속에 지금 영원히 함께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러 오신 이 주님을 찬양하면서 한 주간도 또 기쁘게 감사하면서 이 영광의 이 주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또 이것을 내가 깊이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서 하세요. 자, 하나님 아버지, 나는 마귀에게 속아 살았습니다. 그 마귀의 손에서 나를 건지고 죄에서 나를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지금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 줄 믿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영원히 승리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르신들이 죽음의 세력을 이긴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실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우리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 이 잠깐 가는 세상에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면서 이 세상의 운명과 저주와 팔자에 빠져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의 공포에 빠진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전달하는 귀한 증인들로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한 주간도 말씀 깊이 묵상하게 도와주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모든 흑암이 꺾이고 내 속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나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매일매일 누려지고 넘치는 우리 하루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고하시는 우리 모든 의료진들과 또 간호사님들, 또 그리고 우리 요양보호사님, 또 그리고 봉사자들 모든 삶 속에 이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이들의 후손들 위에 만대까지 부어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인도 교통하심이 죽음의 세력을 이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또 한 주간도 말씀을 묵상하기를 다짐하고 집중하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 위에, 또 이 병원과 또 의료진들과 또 수고하는 모든 봉사들 위에, 그들의 후손 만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끝났습니다. 네.